시작해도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아용인의 인 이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가장 먼저 여러분들 앞에 서서 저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준석, 천하람, 허은아, 김용태와는 달리 지방자치로 정치에 입문을 한 사람입니다. 처음 당선됐을 때가 이천십사 년이었으니까 올해로 꼬박 십 년 차에 접어듭니다. 베테랑 지방의원이라고 하면 과언이겠죠? 지방의원으로 활동하는 동안 한 가지 느낀 점을 꼽으라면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것이 중앙정치라면 지방의원들은 나무 하나하나를 살피고 돌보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벌레가 먹지는 않았는지, 이파리가 상하지는 않았는지 세심하게 관찰하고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대구 속의 나무들이 어떻게 시들어가고 있는지, 왜 대구의 정치가 변질되고 있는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누가 뭐래도 대구는 보수 정치의 온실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보수가 잘 될 때는 보수가 잘하니까 승리의 기점이 되어서, 보수가 힘들 때는 보수가 힘드니까 여기서만큼은 밀어주자는 마지막 보루가 되어서, 미우나 고우나 아무런 조건도 없이 보수를 지지해준 곳이 이곳 대구라는 곳은 모두 다 인정하실 겁니다. 혹자는 작대기만 꽂아도 당선된다며 비아냥거리지만 많은 정치적 역경에도 이곳 대구가 보수를 밀어준 것은 대구 시민들의 굳센 애국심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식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의 대구에 만족하십니까? 전국 여덟 개 대표 도시 중에 자살률 일 위, 익히 알려진 일 인당 총생산 지알디피 꼴찌, 서울에 이어서 자영업자의 다중채무가 가장 많은 도시, 국가가 매기는 사회안전지수에서 가장 나쁜 평가를 받는 자치구가 있는 도시, 아르바이트에 나섰던 젊은 사람들이 가장 낮은 임금을 받는 도시, 최저임금 위반율과 영아의 사망률이 가장 높은 도시, 그리고 가구소득과 혼인율이 가장 낮은 도시.
대구를 비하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문제 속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런 조건 없이 표를 내어준 그 대구의 정치가 보이질 않는다는 겁니다. 꿔다 놓은 보리자루도 아니요, 잡아놓은 물고기도 아닐진데 밥값과 표값을 해야 할 대구의 정치인들이 그들이 받았던 표만큼의 성과를 다시 돌려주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먹고 사는 문제와 죽고 사는 일들을 외면한 채 때만 되면 당권 투쟁의 도구로 이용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습니까? 될성부른 권력에 일찌감치 줄을 서고 정적을 쫓아내기 위해 연판장에 이름 올린 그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받았던 대구의 정치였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시 잠시만 시계를 재작년으로 돌려봅시다. 이곳, 이 자리에서 있었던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합동연설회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당대표 선거에 나섰던 어떤 한 삼십 대의 젊은 청년은 오바마 대통령의 연설을 예로 들면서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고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말했습니다. 반면 보수 정치의 거물이라고 불리는 중진의 한 의원은 대구 경북 신공항을 박정희 공항으로 이름 짓자고 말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입버릇처럼 박정희 전 대통령을 거론하면서도 정작 그가 개혁하고자 했던 무사주의와 태평주의, 안일주의를 가진 사람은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대신 끊임없이 나라의 미래, 자유와 평등을 고민했던 젊은 청년은 보수정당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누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흉상을 세웠는지, 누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났는지, 누가 친윤인지 경쟁하는 구태가 대구 정치의 전광판이 아님을 보여준 것입니다. 대구가 선택했던 젊은 그 당대표는 보수를 비토하기 바빴던 이십 대의 절반을 보수정당 지지자로 만들어냈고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이어서 대선 승리까지 이끌었습니다. 대구가 그를 당대표로 선택했던 그때 정권 교체는 이미 예견됐습니다. 대구의 선택이 당과 대한민국을 미래로 이끈 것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걸핏하면 수행원들을 몰고 대구를 찾아 악수하고 사진 찍으면서 지지를 호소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말을 즐기러 온 젊은이들로 서문시장이 북적북적하게 할 방법을 고민하는 사람이 대구의 미래여야 합니다.
한 해 이십 대 청년 육천오백 명이 대구를 떠나 상경할 때, 사십 세 이하 경북도민 일만 오천 명이 고향을 등질 때, 따뜻한 아랫목에 앉아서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며 모르쇠 하는 무기력한 사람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대구의 못난 정치 때문이라고 내 책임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대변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구의 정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 년 전 지방의 한 어떤 농부가 한 그루에 무려 사천오백 송이의 포도가 열리는 포도나무를 키워내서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전북 고창의 일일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뻗어나온 줄기의 길이만 무려 사십 미터에 달했다고 합니다. 비결을 묻자 그 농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미터 떨어져서 물을 줬습니다. 시들거리면 나무에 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더 멀리 물을 줘서 뿌리가 멀리 뻗도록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나무를 그렇게 키웠습니다. 여러분, 평화로이 키워낸 포도나무도 고작 오십여 송이를 맺습니다. 제때 물을 주지 않으면 시들고 해충에 썩어버립니다. 잘 크면 잘 큰다고, 시들면 시든다고 보살펴주는 것이 아니라 때론 혹독하고 모질게 키워내야 더 크고 건강한 열매를 맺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대구의 정치를, 대한민국의 정치를 그렇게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최대한 덜 쓰는
깊이 뿌리내리지 않으면, 멀리 뿌리내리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음을 일깨워주는 모질고 영리한 농부가 되어주십시오.
여기까지니까.
온실을 걷어내고 찬바람을 맞게 하는 것, 이것이 제가 말하는 시든 나무들로 가득한 정치라는 숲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오로지 여기 계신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형 아니면 진짜 옷만 타셔도 돼요, 저희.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